좀 뭔가 좀 선비 이미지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샘풍 이대로 괜찮은가? 이건 또 뭐예요? 뭐야 이거? 지금 저게 하는 거야 저게? 저게 하는 거야? 저게 하는 거야 지금? 야, 저게 하는 거라고? 아니 씨, 아니 따라하려면 제대로 하든가. 따라하려면 제대로 하든가. 왜 이렇게 성의가 없어? 따라하려면 절도 있게 하든가. 나 졸라 힘들었는데. 어? 아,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줄 테니까. 아니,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빨리 시동 걸어봐요. 어떻게. 아, 나 열받네. 아니, 따라할 거면 제대로 하든가. 시동 한번 걸어봐요. 어떻게 하는 건지 내가 보여줄게. 아이, 쌍당이고 불편하네 이거. 아이!
네.
아이! 자, 잠깐만, 이거 롱판다님 걸려가지고 잠깐만요. 롱판다님, 자, 이거 한 번만 하고, 이거 한 판만 하고. 자, 아니, 샘풍을 하려면은 선풍기 정도는 움직여야지. 아, 지는빌님 일단 매너 감사하고요. 자, 가겠습니다. 아니, 이게 뭐야, 이게. 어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, 이게. 보여드리겠습니다. 후! 아이!
나 껴준다 내가.
낚아준다, 내가! 아, 요 정도는 해줘야지.